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오늘은 2025년 1월 31일 서든어택의 최예나랑 강혜원 캐릭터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제가 알기론 두 분 다 예전에 서든어택에 한 번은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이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이렇게 출시인 것 같네요. 이번에 강혜원이랑 최예나 캐릭터 기능 보시면 점묵, 아발크, 발감, 히트마커 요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수류탄 경고 기능은 없기 때문에 엄청 1tier 메인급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플리마켓에 나와있는 고민시 캐릭터가 조금 더 좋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강혜원 최예나 캐릭터 2월 첫 번째 이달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7일 이상 수집하시면 이달의 캐릭터 수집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강혜원 캐릭터랑 최예나 캐릭터 각각 7일 이상 활성화하실 경우에는 영구제 밀봉 하나랑 프리 티켓 2개를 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번에 또 강혜원 최예나 캐릭터 300일을 수집하시면 영구제 선택권을 받으실 수 있고 최초 300일 수집 이후에 추가적으로 또 300일을 획득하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프라임 흑사 캐릭터 세트와 교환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프라임 흑사는 이렇게 4개 나왔는데 요것도 이제 인게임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요번에 또 이게 메인이죠. 강혜원 최예나 멀티카운트를 통해서 응모권. 이게 응모권은 카운트 하나당 2개가 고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요거 이제 MP-X3 뽑으실 분들은 75개 하시면 되는 거고 요거 둘 다 하실 분들은 150개 하면 딱 300개로 맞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MP-X3랑 ANR이 이렇게 새로운 스킨으로 해서 나온다. 요것도 한번 같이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뽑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디 빌려주신 우리 클랜 미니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물망설이. 나이스. 나야? 또? 나이스. 잠시대기. 쏴라. 나잖아. 50일, 30일 둘 다 먹어버리기. 또 나잖아. 그치? 나이스. 또 나다. 나이스. 딱 끝. 오케이. 자, 150개 컷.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150개로 해서 이렇게 무기도 MP-X3랑 ANR 교환하고요. 그 다음 캐릭터도 처음에 이렇게 강혜원 최예나를 교환하시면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자, 그럼 마저 프라임 흑사도 받고요. 그 다음에 MP-X3랑 ANR 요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MP-X3나 뭐 이렇게 받으려고 해서 이거 뽑으신 분들은 반드시 7일 이상 활성화 하셔가지고 영구제 밀봉이랑 캐릭터 프리 티켓 2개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 안 받으면 그냥 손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 30일 까버릴게요. 어차피 잘 팔리지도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달캐 활성화하시고 최예나도 7일 이상 활성화하시면 바로 영구제 밀봉 2개에 프리 티켓 4개 개이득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강혜원 최예나 캐릭터 외형 먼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효과는 증리, 펀치글러브, G700 고양이, 그 다음에 도발탄 승리 포즈, 도발 메시지 요렇게 주네요. 자, 여러분들 먼저 강혜원 캐릭터 봐보도록 할게요. 세트 효과로 주는 양양 펀치 글러브고요. 이거는 시야 좀 많이 가려요. 좌클릭이 요거고 우클릭이 요거. 복싱 글러브랑 똑같네요. 근데 시야를 너무 많이 가립니다, 여러분들. 캐릭터가 아예 안 보이죠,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수류탄, 요거는 이제 부착폭입니다. G700이기 때문에 부착폭이고, 좌클릭 던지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수류탄을 던지실 수 있는 건데, 우클릭하시면 이제 수류탄을 붙일 수 있어요, 벽에. 이런 식으로. 사람 몸에도 붙어요. 이런 식으로. 외형 한번 살펴보자면, 그래도 싱크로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약간 그래픽 작업이 좀 안 된 것 같긴 한데, 강혜원 캐릭터 전신으로 보면 요런 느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름 잘 뽑혔습니다. 이 게임에서 낼 수 있는 싱크로가 그래도 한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근데 깔끔하다. 의상이 약간 색이 여러 개로 이렇게 어지럽진 않고 깔끔해요. 저는 괜찮다고 느껴지네요, 이거는. 자, 그 다음은 최예나 캐릭터. 최예나 캐릭터도 세트 효과는 동일하고, 오, 잘 만든 것 같은데, 그래도? 요거는 그래픽이 좀 깨져 보이는 거나 이런 것도 없다. 제가 느끼긴 그런 것 같아요. 강혜원 캐릭터보다 뭔가 최예나 캐릭터가 완성도가 조금 더 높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의상은 강혜원 캐릭터가 좀 더 깔끔해요. 근데 요건 좀 깔끔하다. 아까에 비해서 블루 진영 의상은 좀 깔끔하네요. 저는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번에 대망의 첫 MP-X3 마이건, 요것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외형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뭐 안에 키티도 들어가 있고요. 이게 스킨 이름이 냐오인가? 네, 그거예요. 이번 MP-X3 마이건 무탄입니다. 무탄이고 근데 벽에 쐈을 때 특별한 효과나 이런 건 없는데 무탄이라서 약간은 메리트 있긴 합니다. 요런 느낌. 킬 로그도 여러분들 우측 상단 보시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단발로 쏴볼게요. 단발로. 좌클릭하면 이렇게 단발, 우클릭하면 3.4. 단발로도 근데 이렇게 쏘면 괜찮은데 3.4긴 하죠, MP-X3는. 이거 소음기까지 적용된 겁니다. 소음기예요, 소음기. 자, 그 다음에 이어서 ANR. ANR은 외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NR 외형인데, 오, 스킨이 막 엄청 솔직히 말해서 제가 프리즘도 써보고 했잖아요. 예쁜 건 아니에요. 엄청 예쁜 건 아니고 이니셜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ANR도 괜찮네요. 근데 이번에 진짜 워낙 1tier 라이플 두 개를 다 풀어주니까 요거 보고 뽑으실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무기 개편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고 뽑으셔야 됩니다. 솔직히 소신발언하자면 그만큼 메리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이번에 나온 프라임 흑사 캐릭터 리뷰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프라임 흑사는 이렇게 네 가지 외형 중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고요. 요거를 만약에 나중에 판매를 하시려면 영구지밀봉 8개가 필요합니다. 그 점 알아두셔야 되고, 이번 프라임 흑사 기능은 솔직히 좋진 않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hitmarker랑 아발크, 네발크, 발감 이외엔 없습니다. 점무기나 수류탄 경고 기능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걸 랭크전 하시는 분들은 안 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베이직 흑사까지는, 이 프라임 흑사까지는 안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세트 효과로는 즉시 리스폰, 디이글 흑사 반투명, 매그넘 흑사 반투명, 구루카 흑사 반투명으로 반투명 무기들 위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 디이글 흑사 반투명이 처음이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같이 살펴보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뭐 구루카나 매그넘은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디이글 위주로 가고 캐릭터 외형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트 효과로 주는 디이글이랑 구루카 먼저 살펴볼 건데, 보시면 권총이랑 칼이 거의 반투명이 아니라 투명 수준 정도로 보시면 좋은데요? hitmarker 기능도 있고. 자, 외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거 베이직 흑사입니다. 오, 예쁘다. 오, 이거 감정 표현도 있잖아. 사실 뭐 기능이 없어가지고 그냥 외형만 보시면 될 듯요, 이번엔. 자, 그 다음에 다크 흑사입니다. 다크 흑사 캐릭터 외형 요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전신으로 보시면 요런 느낌.
아, 이번에 업데이트 좀 아니긴 하다. 근데 설날이라서 운영자님이 쉬고 싶으셨나봐요. 그렇게 보호색도 안 돼, 심지어. 아, 근데 이번에 진짜 약간 캐릭터가 여러분들 제가 막 대충 리뷰하고 이런 게 아니라 볼 게 많이 없어요, 캐릭터는. 그리고 기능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외형도 약간 이거는 캐릭터가 약간 예쁜 게 아니라 좀 그냥 이유 없이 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이번 캐릭터는 뽑을 만한 메리트가 1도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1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내가 뭘 살려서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사실 MPX3랑 ANR 이거 마이건이 유일하게 그건데, 이게 무기 개편을 앞둔 상태에서 MPX3랑 ANR을 뽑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자, 여러분들 마지막 한복 흑사입니다. 한복 흑사 외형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한복을 누가 대체 이런 식으로 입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복 흑사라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캐릭터는 진짜 뭐가 없네요. 여러분들 2월 13일날 아마 엔믹스 캐릭터가 나올 거라 이번 캐릭터 절대 뽑지 마시고, 진짜 절대 절대 뽑지 마시고 2월 13일날 나오는 캐릭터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플리마켓에 나오는 거 SP로 사세요. 그때 프라임 백사랑 그 다음에 엔믹스가 나오니까 그때 사시는 거 권장드리고, MP-X3 그냥 서든패스에 있는 걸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메리트 없어요. 그니까 막 MPX3나 ANR 없으신 분들 이번에 뽑으려면 12만 5,500원 주고 뽑아야 된다는 건데 그만큼의 가치 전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의 이제 업데이트 좀 약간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캐릭터 절대 뽑을 필요 없다. 1번 말씀드리고요. MPX나 ANR 쓰실 분들은 그냥 플리마켓에서 구매를 하거나 MP-X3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기 개편이 곧 나오니까 그 이후에 한 번 더 바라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번 프라임 흑사 진짜 에반 것 같아요. 메리트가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까지 프라임 캐릭 4개 나왔잖아요. 흑룡, 백사, 치어리더, 그 다음에 흑사인데 치어리더가 제일 좋고, 그 다음 백사고, 그 다음 흑룡이고, 그 다음 흑사예요. 이렇게. 흑사 아니야. 흑역사. 오케이. 이겁니다. 진짜로. 이게 맞아요. 걔 에바야. 뽑지 마세요.